자, 반갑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방송 녹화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매일 업로드되는 정보가 매매간에 도움될 만한 정보들이니까 꾸준히 확인하시면서 매매 실력 늘리시는데 좀 도움 받아보시고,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따로 있어요. 이 방이 아직 입장 못하시거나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을 확인을 하시면 텔레그램 방 링크가 남겨져 있으니까 링크만 클릭을 하시면 입장을 하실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 브리핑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그렇고, 최근에 이제 영상을 준비하다 보면은 에프티엑스 사태 지나고 며칠 안 됐는데 요즘 시장에 너무 이슈가 없어요. 에프티엑스 사태가 너무 큰 충격을 주기도 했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는데 시장에 이렇다 할 이슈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막 없는 뉴스를 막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영상을 찍을 수는 없다 보니까 좀 머리가 좀 아픈데, 그래서 제 시각으로 지금 시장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 것 같은지, 지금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 보는 관점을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오늘부터 주말까지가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비트가 오늘 그리고 주말까지 차트를 어떻게 모양을 만들어 놓느냐에 따라서 가는 길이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일단 차트를 봐보면 어, 미친 하락이 나왔었죠. 이때 에프티엑스 사태가 터지면서 진짜 미친 듯이 하락이 나왔죠. 뭐 거의 한 삼십 퍼센트가 빠져버리는 진짜 미친 하락이 나왔는데, 일단은 하락폭을 완만하게 하고 있죠. 하락폭이 이제 가속화되지 않고, 그리고 한번 저점을 찍고 나서 저점은 조금씩 올리는 모습. 이 말은 뭐냐면 하락 추세를 벗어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도 돼요. 더 이상 하락을 하기 싫고 난 여기서부터 조금 반등을 주거나 아니면 시장에 변화를 주고 싶다, 올라가고 싶다라는 의사를 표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호재거리가 나와줬으면 조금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줬을 수도 있는데, 이제 시장이 이렇다 할 이슈가 없기 때문에 올리지는 못했지만 일단 하락을 난 멈출 거다라는 의사는 확인을 한 시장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추가적인 악재가 없으면 시장이 여기 밑으로는 빠지기가 힘들다. 추가적인 악재가 없다는 가정하에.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일봉으로 접근을 해보면, 제가 봤을 땐 지금 그려지고 있는 이 일봉 마감이 요 몸통 위에서 하냐 못하냐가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다 삭제를 하고 보면, 자, 오늘 일봉 마감이 어디서 이루어지느냐, 그러니까 내일 오전 아홉 시에 어디 위치에서 마감이 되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십육 점 구 케이 부근이 찍히네요. 여기 위에서 이 몸통이 마감을 해주는 게, 꼬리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꼬리가 여기 이상을 넘어갔다고 해서 넘어간 게 아니고, 요 몸통이 어디에서 마감을 하느냐, 여기 위에서 마감을 해주느냐 위에서 마감을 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것 같아요. 근데 끌어올리기 위한 분위기를 만들려면 최소한 여기 몸통 위에서는 마감을 해주는 그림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마감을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막 급등하는 모습보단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고 뭐 조정 받았다가 다시 이렇게 좀 상승폭이 나왔다가 뭐 조정 받고 저항 먹고 그래서 횡보를 하는 이런 식의 흐름이 그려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마감이 어디서 이루어지느냐, 요거에 좀 집중을 해야겠죠. 주말간 어떤 장이 그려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모습이고, 근데 악재만 없으면 여기 저점을 깨기는 어렵지 않을까. 그리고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십육 점 이 케이에서 삼 케이 요 사이 구간만 지켜준다면 뭐 큰 문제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시장 상황은 때문에 일단은 오늘 봉이 여기 위에서 마감을 하느냐 못하느냐를 조금 다들 유의 깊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근데 다만 영상을 찍기 직전에 바이낸스로 거의 한 이 조 정도의 코인이 입금이 됐다고 정보를 체크를 할 수가 있죠. 바이낸스로 이 조 정도의 코인이 들어왔다, 이런 내용이에요. 어제 영상에서 바로 말씀을 드렸는데 거래소로 코인이 들어온다? 가격 상승에는 부정적이다. 그래서 이게 과연 어떻게 작용을 할지 직전에 이제 입금이 방금 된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만 차트상으로는 나쁘지 않은 모양새를 만들어 놓고 있어요. 이제 여기서 다음 차례에 기대해 볼 건 여기 이 조정을 받고, 차트는 뭐라 해야 될까? 음... 순서라는 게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뭐 호재나 악재가 크게 작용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에프티엑스 사태처럼 호재나 악재가 큰 게 터지는 상황에서는 지지고 저항이고 나발이고 없어요. 그냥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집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일반적으로 흘러가는 시장에서는 저항을 돌파를 하고 거기를 다진 다음에 추가 상승을 해서 그 다음 저항 매물대를 돌파를 시도를 하고, 이런 식으로 흐름이 흘러가는 게 정석이고, 그런 과정에서 저항을 돌파하는 과정에서 매수세가 갑자기 확 몰리면서 overshooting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단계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저점을 찍고 다시 저점을 조금 올렸죠. 그리고 다시 상승을 했다가 다시 조금씩 저점을 올리고 고점을 찍으러 가는 모습, 수렴을 한 이후에 방향성이 나오게 되는데, 일단은 이번 수렴은 위쪽으로 방향을 잡았다고 볼 수 있겠죠. 위쪽으로는 이렇게 쏴주는 움직임이 나왔는데 이 다음에 페이크 무빙을 주고 이 아래로 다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여기에서 다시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아서 저점을 여기 위상에서 만든 다음에 다시 고점을 조금 높이고 다시 여기 부근에서 저점을 만들고 다시 고점을 높이고, 이런 식으로 순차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상승을 꿈꾸는 거야. 내가 여기서 롱을 잡았는데 뭐 갑자기 미친 듯이 상승을 해가지고 이렇게 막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급등이 나오는 그림을 기대하기에는 현실적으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뭐 호재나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그런 점을 생각을 해두셔야 되고, 다만 이제 지금 차트 흐름으로 봤을 때는 흘러내리는 걸 잘 막아냈고 바닥을 다지면서 추세를 전환을 시도를 하는 자리라고 봐도 되고, 지금 이 흐름이 나왔다는 거는 일단은 추세 전환은 성공을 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 밑에까지 다시 흘러내리지 않는 이상. 자, 근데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거, 하락 추세를 전환했다, 전환에 성공을 했다라고 말하면 아 이제 상승한다, 절대 아니죠.
추세를 벗어나고 추세 전환 성공을 했다고 하더라도 여기 구간에서 바닥을 다지든지 매물을 소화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 시간을 거치면서 조금씩 조금씩 상승을 해 나가는 거지, 이게 막 미친듯이 상승을 이어갈 거다라는 그런 기대는 잘못된 생각이다. 뭐 그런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 호재가 터지거나 그러는 경우에 어, 그런 경우를 제외해놓고는 조금씩 상승을 할 거다. 그러면 이런 시점에서 매매를 할 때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 간단한 팁 같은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지지저항선을 짧게 짧게 그어 볼 수가 있겠죠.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고, 이거를 이제 오 분 봉으로 보면, 자, 여기 구간에서 십육 점 칠 케이 직전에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숏을 잡았던, 여기서 숏을 잡았던, 숏을 잡고 있는 분들은 이미 수익 구간 형성이 되어 있겠지만, 그럼 매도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되냐? 지금을 매도 타점으로 봐도 돼요. 지금을 매도 타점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일단은 지지를 받기에는 조금 애매한 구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조금 더 빼고 뺀 다음에 올리지 않을까. 그럼 요 부근이 오겠죠. 여기 다음 지지선의 위아래 부근, 요 정도 부근까지는 숏으로 접근을 해봐도 무방하다. 불안하신 분들은 그냥 지금 여기서 털고 나간 다음에 확실하게 흐름을 체크를 하고 다시 뭐 롱으로 들어가던 숏으로 들어가던 포지션 다시 잡아도 되고, 아, 나는 싫다, 시원하게 그냥 한 번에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음 지지 저항 구간 여기 부근, 여기 구간에서 한 여기 구간까지는 숏으로 홀딩을 해봐도 괜찮은 위치. 그럼 포지션을 정리를 하고 나서 흐름을 예측해서 들어간다기보단 흐름을 확인을 하고, 그러니까 이 구간은 내가 수익을 먹겠다고 들어가는 구간이 아닌 거예요. 여기 구간은 비트가 방향을 어떻게 잡는지 확인을 하는 구간으로 쓰는 거지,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서 수익 보겠다고 포지션을 예측을 해서 들어간다기보단 비트가 이 구간에서 어떻게 우리한테 방향을 제시를 해줄 거냐 라는 거를 확인을 하고 분석하는 용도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방향성이 정해지는 걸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얘가 여기 위로 올라간다 그럼 롱으로 접근을 해보면 되는 거고, 여기를 뚫지 못하고 다시 내려간다 그러면 숏으로 접근을 하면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됩니다. 지금은 시장이 잠깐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지지저항을 활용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또 이 방에 올려드린 내용인데, 에프티엑스 사태가 조금씩 조금씩 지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샘 뱅크프리드먼이 구속이 되고 조사가 진행이 된다라는 뉴스들이 나오고, 에프티엑스 사태가 지금 종료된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상황은 조금씩 조금씩 더 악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 맞아요, 아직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가 가격 변동이 크게 생기지 않았다라는 거는 이 정도로는 이제 에프티엑스 사태도 어느 정도 시장에 영향력을 행사할 만큼은 다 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최악의 사태, 그러니까 연쇄 파산이나 뭐 이런 상황만 아니라면 당분간은 에프티엑스가 관련된 소식이 나오더라도 차트나 비트 가격에는 큰 영향을 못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씩 해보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비트가 바닥에서 추세 전환을 하기 위한 모양새를 잡았고, 비트가 추세전환을 하기 위한 모양새를 확실하게 잡았죠. 확실하게 잡았기 때문에 이 이후의 흐름이 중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봉 마감부 주말 동안의 흐름이 어떻게 그려지느냐 좀 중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시장의 방향성을 예측하는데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롱이다 숏이다 확정을 딱 지을 단계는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지금 일봉의 마감이 요 몸통 위에서 마무리를 하고 하게 된다면 조금씩 조금씩 상향할 그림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만약에 어 여기 몸통을 못 먹고 나서 마감을 하게 된다면 다시 이제 요 부근 바닥을 한 번 더 테스트를 한 다음에 갈 수도 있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몸통에서 마감을 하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뭐 횡보를 하거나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거나, 몸통을 먹지 못하면 여기서 조금 다시 한번 바닥을 체크를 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횡보를 하는 그런 그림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시청을 하시는 분들은 이 봉, 오늘 일봉 날봉의 마감이 어디에서 마감을 하는지 좀 주의 깊게 지켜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